제가 갑자기 빡쳐가지고 썰 푸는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네, 제가 이사를 오늘 하려고 했는데 원래 미국이 삼십일 일까지, 팔월 삼십일 일까지 계약이고 구월 일일 날 이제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오는 게 보통의 시스템이에요. 근데 저희가 그러면 이 모든 짐을 가지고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새로 이사를 갈 집에 살고 있는 사람한테 연락을 해서 혹시 정말 미안한데 우리가 팔월 삼십일 일날 들어가도 될까? 너가 팔월 삼십일 일 날 나간다면 우리도 그때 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어 너무 당연하지. 처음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 어, 자기는 삼십 날 나갈 거고 정말 아주 늦는다 하더라도 삼십일 일 아침에는 우린 나, 난 나갈 거야. 하지만 집주인하고 연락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어 알았어. 혹시 집주인 전화번호 아니? 그래서 집주인 전화번호를 받아가지고 집주인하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집주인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집주인이 된다 그래서 어, 너무 좋다 해서 그러면 우리 팔월 삼십 날 이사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우리 구월 일일 날 예약해놨던 이삿짐 센터도 취소하자. 그래서 취소까지 했어요. 우리 어, 예약금까지 걸어놨는데 취소했어요. 왜냐면 우리는 팔월 삼십일 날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집에 들어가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삿짐 센터 취소하고 그리고 팔월 삼십일 날 이제 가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이제 짐을 싸기 시작했죠. 그래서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짐을 싸고 있는데 갑자기 얘한테 연락이 옵니다. 아, 팔월 삼십 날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아, 어떡하지? 빨리 생각을 해보자. 삼십 날 안 된다고 해가지고 결국은 친구의 친구 찬스를 또 쓰고 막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제 또 방법을 찾아냈어요. 저희가 또. 저희는 이렇게 위험, 역경과 고난이 있으면 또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을 찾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스타일.
아무튼 그래서 해결책을 찾았죠. 그래서 아 그러면 삼십 날 우리가 우리의 모든 짐들을 삼십 날까지 싸고 삼십 날 우리가 스토리지에다가 갖다 놓자. 갖다 놨어. 아주 힘들어 죽을 뻔했는데 갖다 놨어. 왜냐면 우리는 강인했으니, 강인하니까. 아프니까 청춘인 거잖아. <laughs> 그래서 했어. 하고 그렇게 삼십 날 안 됐는데 안, 나 안 될 것 같아 해서 얘기한 날짜가 며칠이었냐면 삼십일 일 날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우리 moving company가 온대. 그러니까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나는 나갈 거야. 아주 좋아. 좋을, 아주 너무 좋아. 퍼펙트. 고마워. 삼십일 일 날 열두 시에 나가야 하는 저희는, 저희로서는 아 그럼 삼십일 일 날 스토리지 해놓고 삼십일 일 날 여섯 시간만 그냥 친구 만나서 때운 다음에 여섯 시에 들어가면 되겠다.
그렇.
너무 좋다. 고마워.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삼십일 일이 되었어요. 바로 오늘이죠. 하, 짐을 다 하고 열두 시에 저희는 저희 살던 첫 자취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친구네 집을 가서 시간을 좀 때우고 어, 저녁 먹고 이제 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있었는데 어, 갑자기 갑자기 다섯 시에 연락이 옵니다.
음.
뭐라고 왔냐면 내 이삿짐 센터가 여덟 시 반에 온대.
후후후후후.
뭐라고? <laughs> 뭐라고?
그래도 우린 괜찮다 했어.
그렇지. 하지만 우리는 또 괜찮다고 했어. 왜냐? 우린 성인 군자니까 이 정도면 거의 부처님이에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섯 시 반? 그래 괜찮아.
어, 어 그래 괜찮아.
음.
우리가 우리가 밖에서 시간을 조금 더 때우면 되지. 친구들이랑 어, 밥을 밥을 먹고 조금 더 그러면 되지 해서, 왜냐면 얘네가 얘가 저한테 얘기를 한 게 구월 일일 아침 아홉 시까지 여긴 내 집이니까 솔직히 말하면 너는 너는 나한테 일찍 나가라고 할 권리가 없어.
밥을 더 먹고.
그러니 내가 팔월 삼십일일에 나가는 것도 너희의 부탁을 너희에게 호의를 베푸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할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케이, 여덟 시 반? 알았어. 그러면 여덟 시 반에 이사를 시작하면 한 열한 시 반에는 끝나지 않을까. 왜냐면 모든 게 다 포장이고 그냥 포장된 걸 옮기기만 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한 열한 시 반 생각을 하고, 아 그럼 밥을 먹고 어, 청소기 산 걸 픽업을 한 다음에 storage에 가서 우리 짐을 몇 개 좀 들고 와서 한 열 시 반쯤 오면 조금만 더 기다리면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차를 타고 옵니다. 모든 이 조그만 짐을 가지고 오고 있는 도중에 집이 지금 새로운 집이 오기에 한 일 분 남았는데 문자가 띠링 하고 옵니다. 무슨 문자냐? 어, 저기 할 말이 있는데 moving company가 지금 도착했어.
<laughs> 좋아.
저는, 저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죠? 집이 지금 일 분 남았는데 moving company가 지금 왔대. 그래서 어? 정말? 근데 내가 이번에 또 뭐라 했냐면 나 정말 너, 너무 nice하게 이랬어. 아, 정, oh my god 이러고 너 정말 피곤하겠다.
응, 음, 그치, 그치.
너 정말 피곤하겠다. 어떡하니? 어떻게 걔는 그럴 수가 있니? 너 정말 피곤하겠다. 그런데 난 어떡하지? 어, 내가 지금 짐을 좀 가지고 집에 가고 있어. 집, 집에 거의 다 왔는데 어떡하지? 그랬더니 아, 자기는 너무 착한 사람이라 이 늦게 오신 이 분들을 위해서 간식을 사러 가고 있대.
간식을 사.
그러니까 자기 조금 있으면 거의 집에 도착할 거니까 집 앞에서 만나재. 알았어, 집 앞에서 만나자. 그래서 집 앞에다가 짐을 낑낑 옮겨놓고 추위속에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와서 막 이제 설명을 하더라고요. 상황 설명. 왜 이삿짐 센터가 늦었을 수밖에 없는 이유인지. 근데 또 들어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해서 아 그래 어떻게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얘기 좀 들어주고 그러더니 이제 아 그러면 자기가 올라가서 이삿짐 센터한테 조그만 방만 먼저 clear를 해놓고 거기다가 우리 짐을 올려놓을 수 있는지 물어볼게. 내가 어 그래주면 너무 고맙지. 근데 혹시 우리 이거 여기 길바닥에 있는 게 좀 그런데 혹시 로비 안에다가 짐을 옮겨놔도 될까? 어, of course래. Of course 당연하대. 당연한데 그냥 문만 어, 막지 말고 그러고 있어주면 좋겠어. 그래서 어 당연하지 이래가지고 계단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 새끼손가락 있는 데다가 우리 짐을 놓고 새끼손가락 바로 옆에 여기 또 네 번째 손가락까지는 가지도 않았어. 새끼손가락 바로 옆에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내려오더라고. 내려오더니 갑자기 아, 이 moving company의 그 정책으로 자기네들이 이사를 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들어와서 또 이제 짐을 이렇게 옮겨놓는 게 불가능하대. 그래서 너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아 오케이, 그럼 우리 그냥 여기서 기다릴게.
응. 시간 충분히 가져, 이랬어.
기다려. 어 충분히 of course of course take your time 해 하세요 하세요 하고 이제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스턴이 개 추워. 어떡해 나 너무 추운데 얘네 왜 이렇게 안 돼? 그러면서 열한 시 열두 시가 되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가 네 시가 돼도 못 들어가겠다.
왜냐면 그때까지도 한 분만 박스를 하나씩 옮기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옮길 그 어, 조그만 박스를 이렇게 옮기고 계시길래 그분이 이렇게 지나갈 때 물어봤죠.
그것도 조그만 박스.
혹시 도움 필요하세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랬더니 어, 마음대로 하세요. 이러길래 아, 그래요? 알겠어요. 사 층까지 이렇게 올라갔어. 그랬더니 이 지금 살고 있는 여자애랑 걔네 엄마가 이렇게 앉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혹시 우리가 도움이 너네가 도움이 필요하면 우리가 도와줄 수 있어. 그랬더니 갑자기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법을 공부하는 여잔데 그건 안 돼. 그리고 나는 너가 내 물건을 터치하는 거에 대해서 불편해. 그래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나는 너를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야.
응.
어, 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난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야. 어, 알겠어.
알겠어.
이러고 난 내려갈게. 하고 다시 내려왔어요. 다시 내려와서 너무 추워가지고 이 담요를 꺼내가지고 이렇게 덮고 있었어. 어, 우리끼리 얘기를 하고 있었지. 그랬더니 갑자기 내려오더라고. 되게 새침하게. 새침하게 내려와더니 어, 자기가 할 말이 있대. 대화를 하고 싶대. 대화를 하고 싶다 그래서 어, 그래, 뭐야, 무슨 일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봤죠? 그랬더니 갑자기 엄마가 옆에서 막 걔 어, 막 걔 지랄지랄 하는 거야.
말을 할라 해. 막 뭐라.
너네가 이러는 건 굉장히 rude하고, 아니 뭐야, 무례하고 버릇없는 행동이고 개인의 영역을 침범하는 일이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길래 얘 살고 있는 여자애가 이렇게 엄마 그만해봐 이러더니 어, 나는 법대생인데 뭐 이런 식으로 막 하면서 이거는 옳지 않아.
무례하고.
이건 옳지 않고 또 똑같은 말 똑같이 해. 막 개인의 영역을 침범하는 일이고 나는 이렇게 굉장히 불편하고 나는 너무 착한 사람이라서 너네한테 잘해주려고 한 건데 내가 지금 이런 식의 대우를 받아야 하냐. 다른 세입자들한테 <laughs> 우리가 불편함을 준다고? 내가 뭘 했는데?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새벽 두 시인데 내가 무슨 불편함을 주지? 내가 로비에 앉아 있으면서 무슨 불편함을 주지? 난 정말 이해할 수 없는데.
We only have three more things to come down, and we're almost done.
Okay. Sure, sure.
예.
Two big things from moving company.
Of course, yeah. It's okay. Yeah.
어쩌라고, 씨.
음.
<laughs> 너?
웃는 거 봤어?
아니, 쟤.
쟤.
아, 웃었어? 나 눈이 안 보여서 그래.
어, 웃었어.
아, 그래?
응.
미안한가 보다.
우리가 이러고 있는데 미안해야지, 사람이라면.
아, 왜 미안한지 얘기를 해야지, 또, 우리한테. 미안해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laughs> 어, 그렇지. 아, 방금은 엄마였고요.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지랄지랄 하는 거를 이제 여자애가 막고 여자애가 이제 막 그렇게 똑같이 말도 안 되는 막 그런 얘기를 막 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완전 벙, 벙쪄 있었지, 우리는. 왜 갑자기 얘는 무슨 얘기지?
맞아.
어, 그러면서 자기는 프로페셔널한 아주 숙련된 이삿짐 센터 사람들을 불렀기 때문에 어, 너네가 그런 식으로 와서 얘기를 하는 건 어, 불편하고 올바르지 않은 행동이다.
그렇잖아.
그리고 뭐 자기는 법대생이기 때문에 뭐 너네가 내 물건을 터치하다가 뭐 무슨 일이 생기면 그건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그래서 어, 오케이, 이해해, 이해해, 아주 이해해.
응.
난 나 우리가 뭐 어떻게 하려고 했 한 어, 진정해.
맞아. 진정해. <laughs>
뭐 우리가 뭘 어떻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니야. 그냥 나는 돕고 싶었을 뿐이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난 정말 어 진짜 나는 착한 사람으로서 진짜 어, 난 착한 사람으로서 내 감정을 얘기하고 싶었던 거고 나는 대화, 대화가 필요했던 것 뿐이야.
그냥 내 감정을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내가 어, of course, of course. 난 이해한다. 오케이다, 오케이. 그러더니 갑자기 또 엄마가 옆에서 개 지랄 발광을 또 하면서 어, 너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이러길래 근데 이 아줌마 또 뭐지? 이러고 내가 좀 약간 응?
응. 그, 그냥 피하자 해가지고 우리가 그래서 나갈까?
응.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은 혹시 그러면 우리가 이 로비에 이 놓은 짐을 심지어 내가 너한테 물- 놔도 되냐고 얘기를 했고 너가 놔도 된다고 얘기를 한 그 짐을
밖으로 뺄게.
밖으로 빼면 너가 편할까? 그러더니 아, 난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너네한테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어 나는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너네한테 어 나를 어 제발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마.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마 이랬잖아.
그래서 내가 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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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마. 우리는 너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난 이렇게 해주는 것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 어, 그랬더니 아, 그래. 그러더니 아, 근데 나는 우리 엄마가 너네한테 내 짐 만지지 말라 그랬다고 너네가 막 기분 나빠하고 이러는 게 난 기분 이러는 게 난 싫어. 막 이래. 그래서 아니, 잠시만. Hold up. Wait a second. 우리가 언제 기분 나쁘다 그랬지? 나는 아무 그런 거 없다 그랬잖아. 그래서 난 무조건 너 이해한다고 했고 난 너한테 싫은 소리 한마디도 안 했는데 갑자기 나한테 그런 식으로 내, 내, 내 기분을 추측해서 왜 넌 얘기를 하지? 그래서 거기서 제가 얘기를 했죠. 너가 기분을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하고 싶다고 해서 나도 하는 말인데 어 나는 너네 엄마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절대 기분이 나쁘지 않았어. 난 정말 아주 괜찮아. 그러니까 너 그렇게 생각 안 했으면 안 해도 돼. 난 우리 기분 나쁘지 않아. 그랬더니 갑자기 얘가 하는 말이 난 네 기분이 어떤지 상관없어. 난 신경 안 써. 네 기분 따윈 상관없어.
우리 다 벙찐.
어, 거기서 갑자기 라?
라?
<laughs> 라? 라? 뭐라고요?
어.
<laughs> 지금 뭐라고 하셨죠?
다 벙쪄서 어, 잠깐만, 잠깐만 하는데 누가 등장했죠?
어. 하, 그랬는데 Prince Charming이 등장하셨죠. 자, 여기서 이 Prince Charming은 누구시냐면요. 처음에 저희가 storage에서 우버를 타고 이제 이 짐들을 옮겨, 옮기고 나서 이제 기다리고 있을 때 한 열 시 반쯤이었어요. 그때 이 집 이 층에 사시는 이웃 청년께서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하고 이제 오고 계시더라고요. 그랬는데 이제 산책하고 이제 오고 계시다가 내가 제가 또 이제 개를 봤으니까 어떻게 돼요? 미쳤죠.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혹시 내가 한번 만져봐도 될까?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그럼 만져봐도 되지 해가지고 막 만지고 어머, 얘 이름은 뭐야? 몇 살이야? 막 이런 식으로 했더니 아, 막 그냥 캐주얼한 대화를 막 하다가 얘가 어 너네 이사하는 거야? 아니면 이사 나가는 거야? 그래서 아, 우리 이사 들어오는 거야. 근데 지금 문제가 생겨서 못 들어가고 있어. 그래서 이제 저희 상황을 살짝 설명을 했죠. 그러더니 갑자기 이 아주 착하신 성인 군자분께서 나는 여기 어디 이 층에 사니 이 층 몇 호에 사니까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
맞아. 필요하면
그리고 어, 야, 너네 너무 안 됐다. 지금 이렇게 너네가 problem이 있는 게 너네가 이거 겪으면 겪어도 되지 않은 문제일 텐데 정말 안 됐다.
음,
그러니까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면 나한테 말을 해라. 내가 도와줄게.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야, 어, 아니야.
물건 옮기는 거 도와주겠다고.
그러지 마. 지금 너무 늦었고 너 빨리 자. 열 시 반이 늦은 줄 알았죠? 지금 몇 시죠?
두 시 사십 분.
지금 두 시 사십 분인데 아주 열 시 반이 늦은 줄 알고. 아니, 너 들어가서 자. 괜찮아. 우리는 괜찮아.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서 자. 우리 오늘 처음 만났는데 난 너 이름도 몰라. 근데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아. 이러고 보내드렸지.
가는 순간에도 그랬어.
응.
나는 몇 시간까지 안 잘 예정이니까 도움 필요하면 낙하라고
어, 난 안 잘 거니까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지. 어, 그래. 그런 식으로 하시던 그, 그, 그 Prince Charming이 이 타이밍에 또 돈- 등장을 하신 거죠.
등장합니다.
갑자기 또 어, 라?
우리가 라 하고 있는데.
뭐라고?
저, 저 잠깐만 이러고 있는데
어, 내, 내 기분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어, 찰리가 갑자기 뛰어와.
갑자기 찰리가 뛰어오면서
갑자기 뛰어와. 그래서, 어, 얘 뭐야? 이러고 있는데 그분이 거의 하나님처럼 후광과 함께 이렇게 턱턱턱 내려오시더니 그 아줌마가 그 딸한테 한마디를 딱 합니다.
뒤에 후광이 비치면서
뭐라 했냐? 당신들 지금 열두 시 넘었어. 구월 일일이야. 구월 일일이면 당신들 계약이 끝나. 근데 지금 당신들 뭐하고 있지? 아직도 이사하고 있어. 그거 계약 위반이야.
그리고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것은 너네가 다른 세입자들을 불편하게 하는 행동들이야.
어. 그렇지. 우리가 아니라.
어.
우리가 아니라. 왜냐? 우리는 지금 추위에 벌벌 떨면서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
조용히.
조용히 성인군자께서 주옥 같은 말씀을 하시죠. 그러더니 당신들 이렇게 하는 거 옳지 않은 행동이고 계약 위반이기 때문에 나는 지금 당장 건물 관리자를 부르겠어. 그래도 잘 안 풀린다면 나는 경찰을 부르겠어.
경찰 부르겠어. 라, 라.
정말 전 찬송가 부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 말씀을 딱 하시니까 이 년들이 꼬리를 싹 내리고 갑자기 어, 아, of course, of course 막 이러더니 그 찰리를 막 어, sweetie 막 이러면서 예뻐하고 너의 모든 의견을 다 동의한다면서 어, 자기 조용히 나가겠다고 이러, 이러더니 갑자기 올라가더니 뭘 하시는지 압니까?
어, 조용히 나가겠다고.
그 프로페셔널한 어, 아주 능숙하신 그 이삿짐 센터를 고용하셔서 자기는 손끝 하나도 안 움직일 거라고 하더니 막 옮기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방금 보셨죠? 엄마가 나한테 와가지고 그러잖아요. 아, 아이템 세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곧 끝날 거야. 지금 음, 웃으면서
웃으면서. 음, 그래도 결국, 어, 근데 우리 인사 못했다.
그냥 올라갔어.
아, 맞아. 멋지게. 그러니까 그게 더 멋진 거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냥 되게, 어, 객관적인 입장에서
뉴트럴하면 한 객관 어 왜냐면은 이 엄마랑 딸들은 우리가 만난 걸 모르고 그러니까 그냥 정말 세입자의 입장으로 말해주고 간 느낌으로 올라가신 거지.
말해주고, 쿨하게 탁 올라갔죠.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감사해요. 진짜 특히라도 베이킹해서 thank you를 뭐를 갖다 드려야 돼.
맞아. Thank you 뭐 갖다 드려야 돼.
몇 호인지 아니까.
어, 그리고 우리
와, 아무튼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고 그 저 꼬랑지 내리는 모녀들은 올라가서 짐을 빼고 저희도 짐을 빼서 지금 길거리에 안, 길거리에 서 있습니다.
길거리에 있어요. 다리와 허리의 감각이 없기 시작하고.
감각이 없어요. 그리고 저희는 내일 학기가 시작합니다. 저희 내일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가요. 학교 가서.
네.
그리고 내일 밤에는 침대와 매트리스를 옮긴답니다.
사 층까지.
사 층까지 엘리베이터 없고 저희는 이삿짐 센터도 없어요.
엘리베이터 없이.
왜냐면 우리가 더 프로페셔널 하니까. 그러니까 미국, 미국 이삿짐 센터는 약간 이런 거 같아요. 아니, 모든 이삿짐 센터가 이러지 않겠지. 하지만 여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여기는 penske입니다. 여러분 이용하지 마세요. penske. <laughs> 아무튼 그게 저의 썰 푸는 거였고요. 지금 빡쳐가지고 모녀가 나온 걸 기다리면서 이렇게 한번 길거리에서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길거리에 서가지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는 건 또 처음인데 여러 가지 경험을 하네요, 오늘.
우린 진짜 삶이 다사다난해.
삶이 정말 다사다난해요. 오늘 다이슨 뭐야 청소기 픽업하러 갔는데 픽업이 또 취소됐다 그래가지고 돈을 두 번 쓰고 왔어요. 아, 저는 오줌도 마렵고 샤워도 하고 싶은데 아침 일곱 시부터 열두 시간 넘었네?
우리 이제 다, 네 시간 있으면 이십사 시간 끼는 거야.
네, 이십사 시간 깨 있어요.
이십사 시간 노동한 거야.
심지어 노동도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오늘 계속 일했으니까. 어, 이마, 이마 집에.
그리고 내일 또 해요. 내일 노동하고 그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수업이에요.
아무튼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여러분은 이런 일 없도록 바, 바라겠고요. 다음부터는 꼭 moving company를 쓸 거고요. 어 그리고 이사하는 일이 없도록 저는 평생 여기다 제 뼈를 묻을 생각입니다.
그렇죠. 그렇.
네, 그러면 어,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저희보단 나은 하루를 보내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